중국 중의약 업계의 대표 기업 중 하나인 동인당그룹이 네 번째 자회사의 상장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에 시장의 이목이 집중됐습니다. 삼백오십여 년의 전통을 지닌 동인당그룹은 중국을 대표하는 중의약 제조사로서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기준 전국 천백십육 개 체인망을 구축하는 등 막강한 유통망과 브랜드 파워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동인당그룹은 현재 중국 본토 A주와 홍콩 증시에 세계 상장 자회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A주에 상장된 북경동인당, 홍콩 증시에 상장된 동인당 테크놀로지와 베이징 퉁런탕 차이니스 메디슨이 그것입니다. 각자 회사는 역할을 분담해 체계적인 제품 라인업을 구축하고 있고, 브랜드 경쟁력과 제품 다변화로 장기 성장 기반을 다져왔습니다. 최근 동인당그룹 산하 베이징 동인당의료양로 투자 주식 유한공사가 홍콩 증시 상장 신청을 하면서 네 번째 상장자 회사 탄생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설립된 이 회사는 전국 이십여 개 오프라인 의료기관 네트워크와 계층적 진료 서비스망을 구축하고 현대적 맞춤형 중의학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주요 수익원은 병원이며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연평균 삼십팔 퍼센트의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습니다. 의료 서비스 외에도 건강제품 판매가 빠르게 늘고 있어 동인당그룹의 신성장 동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동인당그룹은 안궁우황 시리즈, 우황청심 시리즈, 오자연종 시리즈, 육미지황 시리즈, 금괴신기 시리즈 등 오 대 핵심 제품 라인을 중심으로 안정적인 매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안궁우황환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 국내 삼 대 유통채널 판매액이 육십억 위안을 넘었고, 동인당의 시장 점유율은 오십육 점 사 퍼센트로 압도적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들 제품은 천연 원재료와 인공 원재료별로 차별화된 제품을 출시해 고급 대중시장을 모두 아우르고 있고, 이를 통해 동인당의 브랜드 신뢰와 품질 경쟁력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중의약 업계는 실적 부진과 주가 하락 압력에 직면해 있습니다. 동인당 역시 주가가 하락세를 보이고 있으나 인구 고령화와 중의약 수요 증가, 유통채널 재편, 프리미엄 제품 확대 등으로 중장기 실적 개선이 기대되고 있는데요. 특히 네 번째 자회사 상장과 신약 개발, 의료 서비스 강화 등은 동인당그룹의 시장 영향력 확대와 새로운 성장 모멘텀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오 년 이, 삼 분기 중의약 업계 실적이 점차 개선될 것으로 예상하면서 동인당과 같은 국유중앙기업의 업계 리더 기업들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